우선은 세계에서 가장 큰 우라늄 생산업체 중 하나인 카메코가 있습니다. 우라늄을 채굴하고 정광하는 일을 하는데요. 에이아이 시대의 우라늄의 필요성이 높아지면서 최근 오 년간의 주가 상승률이 웬만한 글로벌 빅테크 기업을 능가하고 있는 기업이기도 합니다. 안정적인 SMR 관련 투자처로 평가되는 비더블유엑스 테크놀로지도 있습니다. 본업인 핵잠수함 사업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있으면서 다각화된 SMR 포트폴리오를 구축하고 있는 기업이기도 하죠. 원자력 발전소용 부품 및 장비를 제조하고 있기도 합니다. 설계, 조달, 시공을 아우르는 전통적인 이피씨 강자인 플루오르도 주목할 만합니다. SMR 시장의 향후 전망을 내다보고 이천십일 년에 일찌감치 SMR 기업 누스케일 파워의 지분을 인수해 대주주 지위를 확보하고 있는 기업이죠. 미국 내 우라늄 최대 생산 기업인 우라늄 에너지도 있습니다. 미국에서 가장 크고 북미에서 손에 꼽히는 큰 자원 포트폴리오를 보유하고 있는 기업입니다.